안녕하세요. 미키아이엘츠의 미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교재는 캠브리지 교재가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매번 얘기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단어 공부는 어떻게 하느냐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제가 캠브리지 단어를 정리를 하고 있긴 한데 학생들한테 진짜 필요한 거는 내가 문제를 풀고 그 단어를 정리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그러면 제가 캠브리지 12를 통해서 문제 푸는 거 여기죠. 통해서 단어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이게 masterpiece 이게 뭐 완전히 된 게 아니라 지금 자료를 정리하는 중이라서요. 자, 이렇게 보면 문제 풀 때 정답 나오죠. 정답의 위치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키워드. 자, 본문과 유사 관련 내용 이렇게 나왔잖아요. 여기서의 어휘는 뭐가 어휘일까요? 얘네가 어휘예요. 다른 어휘 공부하는 게 아니라 얘네가 어휘예요. 자, 즉 무슨 뜻이냐면 단어를 공부를 했을 때 내가 모르는 단어를, 그렇죠? 내가 읽어서 모르는 단어를 공부하는 게 아니라 문제의 키워드와 본문의 유사 키워드를 찾아서 그걸 공부하는 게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이세요. 자, 그래서 그 단어를 공부해야 되는데, 그죠? 제가 그래서 밑에다가 그런 단어들을 이렇게 또 그 단어집을 좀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또 한글로 모르면 또 고민스러워서 또 한글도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넣고 있는데, 문제는 한글도 중요하지만 영영적 개념을 알면 이 문제 금방 풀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영영적 개념의 단어를 어때요? 이 영영적 개념, 여기 만약 예를 들어서 그죠? eradicate 같으면 destroy가 동의어로 시험 문제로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영영사전을 읽고 그거를 파악하는 연습을 여러분이 하셔야 되고요. 그게 진짜 필수, 필수 어휘예요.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단어를 공부하는 게 이 시험에서 중요한 게 아니라 뭐예요? 문제에서 나왔던 단어를 어죠? 뭐를 해줘요? 연습을 하는데 영영사전으로 이렇게 정리하는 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세요. 자, 그러면서 정리해야 돼. 근데 이건 진짜 내가 정리하는 게 아니라 누가 정리한 걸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분들이 약간 수동적이야. 이런 거 누가 정리해 주길 원해. 네, 지금 열심히 정리하고 있습니다. 예, 아마 교재가 나올 텐데 그때 많이 사주세요. 구매해 주세요. <laughs> 자, 어쨌든 왜냐면 요청이 너무 많아요. 많아서 지금 제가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런 다음에 교재 또 뭐 얘기할까봐 일반적으로 내가 모르는 단어는 따로 정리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거는 이걸 정리한 데에서 이게 시험 문제랑 단어랑 연결돼 있지 않아. 근데 단어 공부하기는 좋잖아요. 뭐 epidemic 나오면 pandemic, endemic 뭐 이런 거 단어 공부하기 좋죠. 자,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단어로서는 내가 이거 권유하기 알면 좋은데 시험 문제랑 단어가 겹치지가 안 겹쳐. 그런데 이런 거 모르면은 좀 헷갈리잖아요. 그러니까 뭐 asthma는 다 알긴 아는데 스펠링 때문에 넣어놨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내가 모르는 단어를 위주로 공부하는 건 또 다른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모르는 단어는 모르는 단어대로. 그러니까 아는 단어는 뭐 아는 단어는 넘기더라. 그러니까 나만의 영영 그 뭐 단어집이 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 다음에 영영사전을 찾아달라 그러는데 어떤 분이 영영사전에 뭐 이렇게 영영사전 읽어봐도 되게 이해하기 어려운 거 있어요. 그런 이렇게 영영사전 폴리오 같은 경우는 영영사전에 이렇게 설명이 나왔어. 그러면 이건 어때요? 한글로 공부하는 거야. 소아마비 얼마나 쉬워. 자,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예요. 만약에 영영사전 읽어서 이해가 안 된다. 한글로 소아마비 읽고 이거 읽어봐요. 아, 이거 이렇게 나오죠. <laughs> 자, 그래서 영어 사전은, 영어 단어집은 누가 만든다? 내가 만든다. 그 1800단어, 기본 단어는 저희가 연락만 주시면 다 보내드리잖아요. 자, 그거 빼고, 그 다음 단계 단어집은 뭐 할까요? 무슨 제가 팔복화도 만드는데, 팔복화 같은 경우는 연상해서 이렇게 writing 쓰게끔 만들어서 전혀 단어를 모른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단어를 아는데 파악하는 연습이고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문제집을 풀었죠. 자, 그런 다음에 문제와 관련된 단어 뽑고, 자, 내가 모르는 단어를 따로 뽑아요. 자, 문제와 관련된 단어가 캠브리지 12, 11, 뭐 이렇게 쭉 나가잖아요. 자, 신기한 거 있어요. 겹쳐요. 계속 나오던 문제만 나와요. 저는 IELTS 시험 문제 문제만 아, 단어 요걸로 시험 문제 냈구나. 요걸로 이렇게 예상이 될 정도로 이 사람들이 나오는 단어는, 측정하는 단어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자, 그러니까 그렇게 공부하다 보면은 예, 성적 나오실 수 있습니다. 자, 단어 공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1800단어 다음에는 이렇게 내가 정리한다. 자, 정리하기 귀찮으신 분은 한 달 뒤에 이제 교재가 나오면 그때 구매해 주시면 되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공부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공부를 꼭 하실 수 있도록 하시고요. 자, 문제에 관련된 단어들은 특징 하나 있어요. 안 어려워요. 이렇게 단어가. 단어가 안 어려워요. 어려운 단어를 안 써요. 시험 문제로 나오고 키가 되는 단어는 어렵지 않습니다. 왜? 이거는 5점도 봐야 되고 7점도 봐야 되니까 뭐 4점도 있잖아. 그러니까 어려운 단어 레인지가 진짜 다양해요. 이렇게. 자, 그러니까 어려운 단어를 공부해서 뭐 7점의 단어가 따로 있고 6점의 단어 있고 5점의 단어가 다 따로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 그러니까 내가 이걸 파악할 때까지는 어때요? 영영사전으로 하나하나 차곡차곡 넣어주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리딩의 단어 이렇게 돼 있죠. 이거 리딩의 단어는 나의 writing의 단어가 되면 너무 바람직하죠. 또 성적이 나오실 수 있는 또 다른 키가 되겠습니다. 자, 할 얘기는 정말 많은데, 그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다음 시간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